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명의로 개통될지어다 오토텔레콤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유심으로 누구나 본인 명의 휴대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본인 명의 당일 개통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폰이 KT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LG로 도와드릴 거고, LG의 단말기 할부금이 남아있으면 KT로 도와드릴 거고, SKT나 할부금 없는 공기계면 KT나 LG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KT 유심입니다. 이마트24나 GS25, CU 편의점에서 민트색 바로 유심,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LG 유심은 이마트24나 배민비마트에서 검은색 모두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고, LG 원칩 유심이 안 보이면 이렇게 유심칩을 구매하셨으면 구매한 유심은 아직 끼우시는 거 아니고요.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고 N텔레콤을 검색합니다. 구매한 유심 통신사에 맞게 멤버십 K망이나 멤버십 L망 중에서 다운받으시고요. 신규 개통 누르고 선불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다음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나 토스, 패스 같은 간편 인증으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간편 인증이 막혔으면 계신 곳에서 가까운 저희 제휴 매장의 방문 개통으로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보이시죠? 여기엔 저희 오토텔레콤 대리점 코드인 숫자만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 별표 선이 보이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내 명의로 개통하는 거니까 이제 아래 빈칸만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연락처 부분에는 내 기존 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번호 채번이라고 내가 쓰고 싶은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뒷번호 4자리를 적고 희망 번호를 선택하세요. 이제 편의점에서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KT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 뒷면에 8982로 시작하는 숫자들 보이시죠? 8982로 시작하는 숫자 전부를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만 빼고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LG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 뒷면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4자리까지 있는 모델명 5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 일렬 번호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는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면 마지막 개통 승인할 때 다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금제 선택하라고 보이실 텐데 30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인데요. 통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10.3기가를 다 써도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KT는 선불 459 요금제도 있으니까 요금제 표 중에서 원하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동의서는 선택사항이니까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면 되고, 다음 이름이랑 사인 적을 땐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일 텐데 진짜 쉽죠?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직 신청만 된 거라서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꼭 연락 주셔서 개통 활성화 요청을 하셔야 하는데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오토텔레콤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활성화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 활성화까지 끝나면 유심 끼워서 어플에서 충전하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누구나 선불폰으로 본인 명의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